자, 안녕하십니까. 노보스인더스트리 노사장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박 팀장입니다.
윤수입니다.
박 팀장님, 우리 bmw 이제 그만해야 되는데 사실 할 거 없죠.
근데 왜 bmw 왜 갖고 오셨어요, 근데?
오빵떡 지점장님이 이게 재고가 많대요.
네. 아니, 엑스 쓰리면 잘 팔릴 건데?
아, 사람들이 가솔린이나 뭐 이런 걸 사기 때문에 디젤이잖아요.
네. 아, 아, 디젤이라서?
요즘에 박 팀장이 아마 우리나라에서 디젤을 제일 좋아하는 사람으로 나는 알고 있거든.
그렇죠.
가장 디젤을 좋아하는 사람.
아, 디젤 엔진 좋아합니다.
디젤 엔진 좋아하는 사람.
네.
나도 사실 디젤의 토크를 좋아하는데, 윤수는 디젤이 뭔지 알아?
네, 알아요.
그래?
가솔린이랑 엔, 그, 디젤.
음. 음, 기름이 다르지.
그러니까 그거는 인제, 그, 점화가 안 되잖아요.
기름값이 달라. 오, <laughs> 많이 아네, 씨. 압축 착화 방식.
압축으로, 네.
오, 많이 알아. 자, 우리나라에서 최근 들어 전기차 판매가 되면서부터 정부에서도 뭐 그런 뉘앙스가 좀 보이고, 여론에서도 조작하는 게, 조작이 아니라 이제 선동이죠.
네. 네. 선동이죠.
선동인도 보이고, 이제 사람들이 그렇게 됐는데, 또 이 디젤이 막 환경부담금 막 때려버리고, 정부에서.
네.
옛날에는 디젤이 친환경이라고 디젤 타라 그러더니 다 디젤 탔더니 이제 환경부담금 때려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요소수 대란 터지고, 디젤값 올려버리고, 아주 그냥 국민들을 갖고 노는 거지, 정부가.
그렇죠. 디젤 게이트 터지고. 갑자기 디젤 게이트 터졌다고. 네. 이게
근데 지금 디젤값 싸죠?
싸죠.
리터당 얼마예요?
천삼백구십 원, 팔십 원, 오십 원짜리도 있던 것 같아요.
가솔린이 지금 싼 데는 천오백칠십 원.
네, 그 정도.
거의 한 이백 원 차이 나요?
원래대로 돌아온 거죠. 네.
원래대로 돌아온 거죠. 그러면은 만약에 디젤에다가 이 점 영에다가 좀 가벼운 차에다가 만땅 넣고 부산을 왕복하죠. 대부분은.
아, 그냥 왕복하죠.
그냥 왕복하죠.
네, 편하게 왕복합니다.
그러면 들어가는 기름값이나 전기차 충전비나 비슷할 것 같아요.
이제 조만간 역전 현상이 많이 벌어질 겁니다. 전기값이 올라가기 때문에.
전기값이 지금 계속 오르니까.
예.
자, 그러면 우리는 디젤 엔진을 이, 그동안 설명을 많이 했고, 작년에 나갔던 영상 중에 엑스 파이브 마일드하브 삼십 디 칭찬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얘는 사실 뼈다구나 이런 거는 칭찬할 게 없어요. 우리가 늘 리뷰를 많이 했으니까.
그냥, 그냥 엑스 쓰리죠.
엑스 쓰리니까. 뭐 밑에는 살짝만 볼 거고 옆에 볼 필요도 없고. 자, 이 차가 이십 디인데 내가 운전을 해보니까 너무 조용한데, 너무 부드러운데, 연비가 잘 나오는데 진동도 없어.
네. 네. 네.
처음에는 가솔린인 줄 알았어요. 음. 근데 지금도 계속 타보면 너무 부드럽고 조용한데, 나 그래서 마일드 하브나 아니면 뭐 미션에 모타가 들어갔나 봤더니 아무것도 없어.
그냥 이십 디입니다.
그냥 이천 씨씨 디젤인데 왜 조용해지고 왜 가솔린 같은 느낌의 엔진 반응이 나오는 거예요?
일단은 여기에 투 스테이지 트윈 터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투 스테이지 트윈 터보.
예.
오이삼디에 들어갔던 거 아닌가?
그렇죠. 맞습니다.
그거 비싼 엔진이잖아요.
그냥 이제 일반적으로 이 점 영 디젤 엔진에도 이제 표준적으로 탑재를 하기 시작한 거죠. 비엠더블유에서 트윈 터보가.
트윈, 트윈 터보가. 트윈 터보라 하면 사 기통에 터보가 두 개죠.
두 개인 건데 하나는 스몰 터빈, 하나는 빅 터빈.
네. 그러면은 이 기통당 터보를 하나씩 묶은 게 아니고 사 기통에서 나오는 배기 라인에 작은 터빈이 먼저 돌고, 그 다음에 출력을 뽑아낼 때는 큰 터빈이 돌고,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알피엠을 쪼개서 쓸 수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예전같이 이제 벤츠나 이런 이 점 영 디젤 엔진을 보면 터보가, 터보가 조그만 게 하나거든요.
알피엠을. 음.
그러면 초반에만 토크가 많이 나오고 뒤에는 다 그냥 예, 이제 무너집니다.
음. 완전 다 조루라 그러잖아요. 무너지죠, 그냥.
무너지는 건데 이 차는 그렇지 않죠.
예. 근데 민성이랑 나랑 예전에 삼, 사 년 전에 리뷰를 했던 걸로 기억나는데 오이삼디를 타고 우리가 신나게 다녔는데 다 좋은데 사실 안에는 정숙성이 뛰어났지만 바깥에서는 디젤 소리가 났어요.
네. 네. 딸딸딸딸. 네.
딸딸딸딸 소리가 났어요. 근데 얘는 지금 바깥에서도 내가 항상 밤에 늦게 퇴근을 하기 때문에 아파트 지하 주차장을 들어가면 차들이 없어요.
네. 네.
새벽에 들어가니까. 그럼 내가 항상 지하 주차장에 들어가면 창문을 다 내려요.
네.
항상 엔진 컨디션을 들으려고.
네.
얘는 들어갔는데 디젤 소리가 안 나요. 왜 그게 가능한 거죠?
일단 일 차적으로 비엠더블유들은 엔브이에이치에 대해서 좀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여기 보면 흡음재가 엔진을 다 감싸고 있어요.
네.
전반적으로.
그럼 원래 소리가 나요?
어떤 소리요?
엔진 소리가, 디젤 소리가?
아, 이, 실제로 흡음재를 많이 걷어내면요, 많이 올라오는 편이에요.
많이 올라온다.
예, 근데 이제 그 전에 비하면 많이 죽어주는 건데, 그건 기술적으로 좀 많이 업그레이드가 된 건데, 일단 투 스테이지 트윈 터보가 적용되면서 압축비를 기존 대비해 좀 낮춰도 돼요.
음. 왜요? 압축비가 높으면 높을수록 피스톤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이게 이제 충격이 생길 수밖에 없고 여기서 소리가 나죠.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압축비도 높아지면은 압력도 분사를, 고압 분사를 많이 때려야 되기 때문에 소리도 이제 심해지게 되는데, 터보가 부스트가 일정하게 저알피엠부터 고알피엠까지 유지를 할 수 있다고 봤을 때, 그럼 압축비를 굳이 높게 안 써도 정령형 토크가 나오는 거죠.
딸딸딸딸딸 이런 소리가. 예, 고압 펌프 소리도 트윈 터보니까.
트윈 터보니까.
그러니까 압축비를 높게 안 하고, 원래 디젤은 압축비를 높게 해서 빵 터트려야 힘이 나오잖아요.
네. 네. 그래서 디젤 같은 경우는 아, 예전 이제 엔에이 같은 경우는 되게 딸딸거리는 게 되게 심했잖아요.
예.
근데 이제 터보가 들어가면 부스트 압력하고 이게 계산 방식이 있거든요. 안에 이제 압축비하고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러면 이게 부스트 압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압축비도 같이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거를 압축비를 실, 실제 실린더 압축비를 낮추고 부스트 압력을 높으면은 압축비가 높은 거하고 같은 현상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어. 그렇죠. 체적 안에 더 많은 공기를 넣었으니까 그것도 압축으로 계산되니까 루트 삼 곱하기,
예, 개선되기 때문에. 아, 그건 아니고. 그래서
그래서 이게 실제로는 피스톤이 많이 안 올라가도 이 안에서는 높은 압축비가 형성이 된 거네요.
네. 그러니까 이제 최적의 이제 압축비하고 터보 부스트 압력을 찾은 거죠. 어떻게 보면 BMW 입장에서는.
아, 답을 찾았다.
네, 답을 찾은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요 부분도 개선이 좀 된 거죠.
이거 뭐예요? 이거
흡기 매니폴드인데요.
음.
여기서 이제 예전에 녹아갖고 불이 난다고, 예, 플라스틱이었죠.
플라스틱이었잖아요. 음.
그래서 문제가 많이 되니까 얘를 알루미늄 합금으로 다 변경을 한 거예요.
음. 얘 때문에 엔진이 조용해지진 않잖아요.
그건 아니죠.
그러면 지금 박 팀장이 말하는 게 여기 터보.
일단 흡음 기술이 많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이 차적으로는 이런 터보나 이런 기술들이 발전이 되면서 많이 정숙해졌다.
네. 음. 음.
이제 이렇게 보는 게 맞죠.
아까 뭐 미리 열고 보더니 무슨 액추에이터가 없어졌다.
네. 그러니까 저도 지금 오삼오디를 타고 있잖아요.
네.
아직 타고 있는데 예전에는 공간도 없고 아니면 가까워서 그랬는지 몰라도 이 배기 매니폴드 부근에다가 여기에다가 이제 터보를 제어하는 이 밸브들을 다 매달아 놨었어요.
네.
이 열 있는 대로.
무슨 소리예요? 여기 액추에이터가 지금 여기도 있고, 요거 액추에이터잖아요.
네. 그러니까 액추에이터인데 액추에이터를, 예, 액추에이터를 제어하는 컨트롤 밸브들이 있어요.
예, 여기에도 액추에이터가 있고,
그러니까 여기 터보에 지금 항상 보면 터보 부스트 압력을 제어하는 밸브들이 달려 있을 거예요.
임팔라를, 터보 임팔라를 이제 밀고 당겨서 공기의 흐름량을 조절해주는.
예, 그게 이제 그 액추에이터로 이제 밀고 땡. 예, 그 액추에이터를 제어하는 컨트롤 밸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지금 액추에이터는 여기 하나 달려있고, 밑에 건 여기 달려있고, 밑에 달려있고, 근데 얘를 제어해주는 컨트롤 밸브.
달려 있고 터보에, 예, 밑에 달려 있고, 예, 예, 컨트롤 밸브. 왜냐면 얘는 투 스테이지 트윈 터보가 생각보다 복잡한 게 왜 그러냐면 어, 플랩을 바꿔줘야 돼요. 저압 터보로 밀어줬다가 고압 터보로 넘어갈 때는 예, 바꿔줘야 되니까 배기에도 플랩이 들어가고 흡기에도 플랩이 들어가요.
그렇죠. 유속의 흐름을 바꿔줘야 되죠, 이렇게. 음. 그러니까 명운이 들어와, 명운이 나가.
네.
명운이 들어와, 명운이 나가. 이걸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제어를 해주는 밸브들이 여러 개가 달라, 들어가요. 터보가 두 발이면은, 어, 일반적인 그냥 솔레노이드 밸브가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들어가고요.
음.
그 다음에 컨트롤 밸브라고 하는 게 두 개 정도 들어가요.
혹시 그것들이 망가졌을 때 구동장치 이상이 뜨나요?
당연히 뜨죠. 왜냐면 제어가 안 되기 때문에. 부스트가 안 걸려서.
그 사람들이 이게 자동차 뼈다구 모양 주황색으로 딱 뜨고, 뼈다구에 바퀴 네 개 딱 달려갖고,
네. 그냥 듣기 싫은 소리가 띠링 하더니 갑자기 뭔가 팍 뜨면서 엑셀이 안 밟혀요.
딱 뜨고서 안 밟히고 천천히 가세요.
네. 천천히 가세요.
갓길에 차를 세우세요.
아, 일단 bmw 코리아에 넣어보세요, 차를.
어, bmw 서비스센터를 방문하세요.
네.
막 이런 게 뜨고 구동장치 이상.
이상 뜨고.
제일 겁나는 경고등이잖아요.
이제 그게 예전에 이제 사십디, 오십디, 오너들이 이제 중고차 사면, <laughs> 쓰리 터보, 투 터보, 예.
좀, 쓰리 터보, 투 스테이지 트윈 터보 막 이런 애들이 많이 뜨는 건데, 그게 거기가 망가지면 뜨는 거예요.
많이 떴죠. 그렇죠. 많이 떠요, 거기서.
터보가 제어가 안 되니까.
예, 제어가 안 되기 때문에.
근데 그걸 지금 없애버린 거예요?
아니, 없앤 게 아니고요.
네.
위치를 바꿨어요.
어디로?
어, 흡기 쪽 밑으로. 이 흡기 매니폴드 밑에 있는 밸브를 이쪽에다 달아놨어요. 안쪽에다가. 지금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 이 라인이 지금 여기 있는 지 컨트롤 라인이 일로 다 넘어갔어요.
혹시 저기 있는 저 노란 라인인가요? 그쪽에서 온 게? 여기에 노란 라인이 지금 저기 보이는데.
잠시만요. 아, 여기 보면은 노란 호스하고 약간 그 보라색 호스가 지금 여기로도 지금 지나갔는데 이쪽으로 이제 시원한 쪽으로 옮긴 거예요, 컨트롤 밸브들을.
예, 예. 예. 컨트롤 밸브를 왜 시원한 데로 옮기죠?
어, 배기 쪽에다가 놓게 되면 달리고 있을 때는 주행풍 때문에 상관은 없겠지만 만약에 막 달리다 멈추면 여기 지금 팔백 도까지도 막 올라가는데 배기 온도가 그럼 그 열이 그대로 위로 올라오겠죠?
음. 음. 예.
그러면 걔는 전자제품이잖아요.
예.
전에 제가 벤츠 싫어한 것처럼 똑같이 막 열에 노출이 심하면 망가지는 거죠.
아, 그러면은 터보 쪽에 제어 모듈에 어디가 고장난 게 실제로는 이 액추에이터가 고장나는 게 아니고 그 밸브들이 망가지는 거네요.
예. 액추에이터는 잘 고장이 안 나요.
나는 지금까지 액추에이터가 망가져서 구동장치 이상이 뜨는 줄 알았거든요.
실제로. 아니에요. 컨트롤 밸브 쪽이.
컨트롤 밸브가 망가.
예.
근데 그게 망가지면 웬만한 업체에서는 저걸 통째로 갈잖아요.
일단은 뭐 터보가 망가졌습니다.
어, 마, 맞는 말이잖아.
일단 시작은.
터보가 망가진 거잖아.
예, 터보. 근데 어디가 망가졌다고는 얘기를 안 하는 거죠.
어.
어, 그 터보를 가세요.
오백.
어.
<laughs> 이 터보차를 타면서 터보가 망가졌다는 실제로는 터보가 망가진 게 아닐 확률이 많네요.
근데 이제 싱글 터보 같은 경우에는 오일 관리를 못할 경우에는 망가지는 게 많아요.
베어링부터 해서 다 나가죠.
베어링 무조건 나가요. 예, 나가는 거죠.
베어링 나가고. 음.
그런
그럼 박 팀장님 봤을 때 지금 이 디젤 엔진 뭐가 제일 큰 장점입니까?
네.
얘만 놓고 보면. 그냥 디젤을 통틀어서 얘기하지 말고 여기에 들어가 있는 이 이십 디 엔진의 장점을 한번 본인이 영업사원이야.
예. 어,
뭘로 어필을 하겠습니까?
일단 연비.
연비,
예, 연비, 그리고 정숙함.
정숙함,
그리고 알피엠을 올려 쓰더라도 토크가 안 떨어지잖아요.
음. 가솔린과 비슷한 악셀 반응.
예. 네, 반응까지도 가져갈 수가 있고.
그러면 지금 만약에 앞으로 나오는 삼 시리즈나 차세대 나오는 오 시리즈에 이 엔진이 들어갈 건데 삼 시리즈에 이 투 스테이지 터보가 들어간 적이 없잖아요.
계속 들어가죠. 그쵸, 없죠, 현재는.
근데 만약에 앞으로 나오는 삼 시리즈에 이 엔진이 들어가고 혹시라도 여기에 마일드 하브까지 붙으면 대박 나는 거네요.
어, 대박 나는 거죠.
무조건 사야 되는 거예요.
아, 무조건 사야죠.
지금 현재 이것도 차값이 얘는 엠팩이라 비싸요.
네.
한 팔천만 원 돈 하더라고요.
아, 안 사는 거죠.
그러면 안 사는 거잖아요. 누가 엑스쓰리를 팔천 주고 삽니까?
아, 만약에 삼이공 디에다가 이 엔진 얹어주면 무조건 사야 되는 거죠.
만약에 엑스쓰리인데 얘처럼 엠팩이 아니고 기본형에 이 엔진 넣고 할인 뭐하고 해서 칠천 왔다리 갔다리 판다.
네.
살만합니까?
살만하죠.
아, 살만한 건가요?
살만하죠.
엑스쓰리의 이 엔진에 칠천 왔다리 갔다리?
왜냐면 얘는 완벽한 에스유브이잖아요.
네.
뒤에도 딱 뚜껑도 딱 열면은 짐도 많이 적재할 수가 있고 사람도 태우면 생각보다 실내 공간이 넓어요.
네. 네. 넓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어차피 실용성이 되게 부각된 차량인데 연비도 좋고 실용성 좋고 그리고 비엠더블유잖아요.
음. 음. 음.
또 뭐 일반 차들보다 훨씬 나니까.
음. 자, 그러면 옆으로는 갈 필요 없어요, 우리.
x three 보 다시 네.
너무 많이 했으니까 사람들이 싫어합니다.
어, 그쵸.
어, 우리 보고 편파적이라고, 또 본인 보고 편파적이라고 하잖아요.
아, 편파. 아, 전 편파적입니다.
어, 편파적인 놈이니까.
괜찮습니다.
원래 편파적인 놈, 비엠더블유에 대해서 되게 편파적인.
원래 편파입니다. 아, 그럼요.
예.
네.
밑으로 가서 아까 엔진 외에 또 혹시 미션에 뭔가 기술이라나 고구마 사람들한테 알려주는 걸로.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이제 밑에 와서, 아니, 그, 바퀴를 얘기를 안 하려는데, 이게 각도가 너무 살벌한 거 아닙니까, 이거?
네. 엑스 쓰리는 예전부터 뭐 거의 삼 시리즈만큼 꺾어놨잖아요.
이거 세죠?
네. 셉니다.
아, 꼭 얘는 알루미늄 같이 해놨어. 얘, 얘도.
어, 얘는 알루미늄.
아, 이거 핸들 돌릴 때 또 느낌은 좋으라고.
핸들 느낌. 네.
이게 코너에서 소나타 그랜저는 얘가 다 따요.
네. 아, 이게 위로 넓, 위로 높은데도?
어, 다 따요. 진짜 다 따요.
어.
내가 해봤는데 다 따요.
음.
왜냐면 걔네가 직발에서는 얘보다 훨씬 잘 가는데 코너에 들어가면 백이십으로 달리다가 걔네가 코너에 들어가면 팔십 이하로 속도를 줄여요.
네.
이게 꺾은, 이게 우리 간선도로 같은 데 갈 때 많이 꺾잖아요.
네, 그렇죠. 많이 꺾죠.
올림픽대로나 강변북로에서 이렇게 다리 빠질 때.
많이 꺾죠.
얘 구십으로 가요.
아우, 잘 달리네.
그러니까 걔네가 막 직발에서 가다가 속도를 주는데 얘는 그냥 개요대보다 한 십오 킬로미터 더 높으니까 쭉 따라가면서 코너를 딱 나갈 때 이기죠.
아, 음.
그러면 여기서는 얘가 따봤자 의미 없잖아요.
의미 없죠.
코너에서 따였는데 직발에서 따면 뭐 할 거야?
원래 코너에서 따이면은 그냥 조용히 가더라고요.
조용히 가죠.
네.
대부분은 다 기가 죽고, 더군다나 에스유브이한테 따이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그것도 M도 아니고 그냥 이십 디.
이십 디.
이십 디한테 코너에서 따요.
그렇죠.
이거죠?
아, 이거죠.
이거.
이 부분.
그리고 뒷바퀴 서스펜션 설계 구조.
그리고 이제 댐퍼.
아, 얘는 근데 박 팀장님 댐퍼가, 야, 너 거기서 찍어봐봐.
네. 네.
가변 댐퍼가 들어갔어요. 윤서 여기서 찍어볼래?
어,
이거, 이거 동그란 거, 이거? 이거, 이거? 여기 동그란 거 혹처럼 뭐 달려있어, 댐퍼에. 요거, 요거, 요거. 아니, 이런 급의 가변 댐퍼를 왜 다는 거예요?
많이 오버했다고 봅니다, 저는 솔직히. 가변 안 달아도 솔직히 이 차는 이 정도 댐퍼 느낌이면은 어, 무조건 좋을 수밖에 없거든요.
아, 네. 네.
근데 가변 댐퍼까지 달, 달았다는 거는 이제 코너에서 아니면 뭔 특별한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 감쇄력을 조절하겠다는 얘기죠.
어. 더 세게. 요즘에 똑똑해져갖고 이게 핸들이나 이런 악셀 페달의 값에 다 대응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쵸. 다 들어가죠.
자, 근데 저게 우리가 garage에서 정비를 해보니까 가변 댐퍼가 달려있는 아우디 티티에스, 옛날에 오사공, 칠 시리즈 이런 애들이 와서 이제 댐퍼는 어차피 십만이 넘으면 수명이 다 하잖아요.
네. 아니, 아니면 이제 칠 시리즈 막 이런 옛날 거. 다 한 거죠.
댐퍼 값을 알아보니까 도저히 교체할 수 없는 금액이에요. 우리가 지금까지 가변 댐퍼는 한 번도 교체를 안 했잖아요.
교체 안 한 거죠. 왜냐면 할 수 있는데 가격을 보고, 예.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 가격을 공제할 수가 없어. 아니, 십 년 탔는데 차값이 이제 천 얼마짜리가 됐는데 댐퍼값 사백 그러면 누가 가겠어요?
그렇죠.
<laughs> 아니, 천만 원짜리 차에다 사백만 원 주고 누가 댐퍼를 가냐고.
그렇죠. 비싸죠, 많이.
얘도 그럴 거 아니에요.
비싸죠.
가변 댐퍼.
아, 무조건 가변 댐퍼는 국산차도 비쌉니다.
제네시스도 비싸요.
아, 엄청 비싸요.
엄청 비싸. 그러면 이 차는 그러면은 새 차 때는 좋은데 나중에 오 년 정도 돼서 댐퍼의 수명이 다하면 치명타를 맞는 거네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차주분들이 많아요. 이제 일본 차들도 그런 차들이 많거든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시중에 이제 캔슬러를 팔아요. 고장 코드가 안 뜨게끔 해주는.
아니, 댐퍼가 수명이 다 했는데 고장 코드랑 뭔 상관이야?
그러니까 그거를 삭제를 하고 좋은 빌스테인 그냥 종, 빌스테인 종발 댐퍼.
네. 아, 원래 그냥 종발이 댐퍼.
예, 그쵸.
아, 그러니까 얘가 비싸니까 수명이 닿으면 얘로 바꾸지 말고 원래 빌스테인이나 삭스 거 여기 저기 여기 제공되는 저런 거, 어, 뭘로 이런 거를 갖다가 끼고 그걸 끼면 이제 감쇄력 조절이 안 되니까 이씨유가 이상 신호를 감지하니까 안 뜨게 canceler를 단다.
어, 비싸니까. 그렇죠. 그렇죠. 좋은 거, 예. 예, 아니면 먼로 뭐 이런 것들, 예. 끼고. 체크가 뜨는데 체크가 안 뜨는 거죠. 예. 하는 거죠.
그러면 많이 저렴해지나요?
많이 저렴해지죠.
반값 이상?
우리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 댐퍼 금액.
아, 할만하네.
할만하죠.
자, 그러면 이제 밑에 쪽 엔진에서는 박 팀장님이 뭐 좋다고 설명해 줄 게 뭐가 있어요?
아, 흡음재 만져보세요, 이거. 어우, 좋죠.
아, 장난 아니구나.
이게 소, 소음이 안 나는 거고, 위에도 보면요. 위에도 되게 다 막아놨어요, 이렇게 보시면.
앞에도.
앞에도 다 막아놓고, 완전 다 감싸놨거든요. 여기도 그렇고.
근데 이렇게 하면 열에 취약해지는 거 아닙니까? 열이 못 도망가잖아요.
아, 냉, 아니, 엔진은 공랭식이 아니잖아요.
아, 수냉과 오일로.
수냉식이잖아요. 오일로. 그 다음에 열교환기.
어, 열교환기 있고.
다 기술로 하면 되는 거죠.
아, 그렇지.
예.
우리 내연기관차들이 바람으로 식는 건 아니죠, 엔진이.
그 바람이야. 공랭식이 아니니까.
그렇죠. 수냉하고 오일로 식히는 거니까 감싸든 말든 보온병이 돼도 상관없다.
없는 거죠.
자, 그러면 엔진은 이렇게 해서 된 거고.
네.
자, 그리고 여기, 여기 미션 안에 혹시 뭐 조그만 모타가 들어간다든가 뭐 그런 거 없나요?
예. 아니면 그거, 그러니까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아니기 때문에 이 차는 그냥 일반적인 제트에프 팔 단.
네. 그럼 혹시 얘는 앞쪽에 alternator가 혹시 마일드 하브 역할을 하는 거 없을까요?
없습니다.
없어요?
예, 없어요.
아, 비엠은 이제 옛날에는 그거였는데 지금 그거 안 쓰잖아요.
그쵸. 그거 안 쓰죠.
발전기로 그 alternator 갖고 그거 하는 게 좀 효율이 떨어지니까.
마일드 하이브리드? 예, 여기 마일드 하이브리드도 이제 요 안에다 모터 들어가는 타입으로.
그래서 여기 옛날처럼 여기다 안 한다.
그렇죠. 안 하죠.
앞에다 안 하고. 그러면 이거 없고. 자, 그러면 최신에 와서 최신 엔진인데 왜 미션 팬은 우리가 알고 있는 구형 팬이 들어간 거죠?
이건 이제 생긴 건 똑같은데요.
네.
요즘 신형들 보면은 아시잖아요. 그냥 팔 단인데도 안에 모, 모양이 좀 다른 게 있거든요.
안에가 다르죠. 예.
이렇게 개선을 좀 많이 시켰어요. 이것도 이제 구형이라 보기는 어렵고, 왜냐면 저희가 다 뜯어볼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개선된 이제 팔 단이 들어갔다 보시면 맞는 거예요.
예, 예. 개선된 팔 단 미션.
예.
그럼 요 안에 오일의, 미션 오일의 유량을 조절할 수 있는 필터의 모양이라든가 빨아당기는 필터, 그 빨대 같은 게 다르겠네요?
아니면 이제 밸브 바디나 메카트로닉 쪽이 개선이 된 걸 수도 있죠. 좀 더 이제 부드럽고, 예, 좋게.
아. 미션과 엔진을 낮게 설치하기 위해서 얘를 지금 옆으로 다 찢은 거죠.
아, 사륜구동 시스템이 이제, 예.
이게 밑에서 받치는 게 아니고 옆에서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제 전체적인 무게중심을 낮출 수 있는 거고.
그쵸. 네. 낮출 수 있죠.
배기 라인이 너무 비싼 게 들어간 거 아닙니까? 이거 소재가?
이거 뭐, 열을 그냥 방출시키기 싫었는지, 그냥 뒤에서 방출시키려고 했는지 몰라도, 이 단열 소재를 이렇게 잘 해놨는데도 이중으로 또 감싸놨어요.
예. 엄청 좋은 단열 소재를 꼼꼼하게 했는데 지금 배기 라인을 다 감싼 거예요. 이것도 지금 단열하려고 감싼 거죠.
그것도 되고 소음도 막을 수가 있고요.
여기서 소음이 나요?
배기 엑셀 밟으면 배기 공명음 들리잖아요.
아, 아.
배기음도 줄일 수가 있죠, 이렇게 하면. 그럼 가솔린처럼 조용하게 갈 수도 있죠.
열을 방출하기 위해서 이렇게 아가미를 뚫어놨네요.
네, 그렇죠. 여기서 보면 들어가서 바람으로 이제 나가게끔.
보통 이 점 영 디젤이 이런 짓 안 하는데 배기 라인을 잡아주는 것도 이렇게 다 알루미늄 브라켓을 써서 진동 안 올라가게.
안 하죠. 그리고 이제, 어, 엔, 미션 마운트가 하나 추가됐네요, 얘도.
아, 여기.
네, 조그만 거 하나.
아, 여기에 미션 마운트가 추가된 겁니까?
네, 추가된 거. 원래 옛날에 요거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엔진하고 붙어 있으니까.
예.
근데 여기를 달아가지고 흔들림을 더 잡아주겠다.
흔들림을 좀 더 막아, 예, 잡아주겠다는 거죠.
여기서 지금 요소수를 뿌리는 것 같은데, 이 요소수 뿌리는 거 여기 있죠?
여기 있습니다, 여기 요소수. 여기, 예, 밸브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뿌리고, 여기는 센서잖아요.
예. 그냥 온도 센서고요.
요소수 관련된 센서 아닙니까?
네.
질소산화물에 대한 그 온도예요?
아, 얘는 그냥 온도. 예, 온도고.
차압 센서가 아니고?
예, 여기 보면은 이제 질소산화물 관련된 그 센서들, 예.
차압 센서. 이쪽과 이쪽에 차압을 계산해서.
예. 아, 차압 센서는 저 위에 있어요.
아, 그런가요?
예, 저 위에 있습니다.
아는 척해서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얘는 그 무슨 센서죠?
아, 일단은 제대로 이게 이제 탄소 배출이나 이런 걸들을 측정하기 위해서 여기 이제 센서들이 이렇게 두 개씩 달려 있는 겁니다.
네. 네. 여기도 있고.
네, 요거는 이제 온도 잡고 여기서 이제 배, 배기가스 관련된 걸 잡아주는 거고요.
네.
전단에도 이제 센서들이 여러 개 있는데, 이제 요런, 예, 여기도 이제, 왜냐면 디피에프 후단에서 여기는 이제 다른 것들을 잡, 디피에프는 이제 우리 저 뭐라 그러죠?
네. 여기도 두 개가 있는데? 네. 네.
어, 껌둥이 같은 거 이제 나오잖아요.
네. 매연.
매연 같은 거나 이런 것들을 여기서 일 차로 측정을 하고, 그 다음에 요거에 관련되게서 측정을 정확하게 해야지만 요소수를 얼마나 정확하게 뿌릴 건지 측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관련된 센서들이 여러 개 더 예전에는
네. 네. 지금 센서 하나, 둘, 온도 센서가 다섯 개면, 요 센서 비싸지 않습니까?
아, 엄청 비싸더라고요.
제일 비싼 건 한 백이십만 원.
와.
싸도 삼십 얼마.
아유, 오십만 원 미만이 못 본 것 같아요, 저는.
센서가.
센서 하나가.
저는 삼십팔만 원짜리 받습니다.
아, 봤습니까?
제가 주문했잖아요.
전에 여기 있는 거, 그러니까 백이십만 원짜리.
백이십만 원. 앞에는 삼십팔만 원.
아, 앞에는 삼십팔만 원.
네, 앞에는 삼십팔만 원, 후단은 백이십만 원.
그, 전에는 요런 거 하나 달려 있었는데 지금 하나 더 추가됐어요.
예. 그러니까 두 개, 뒤에도 두 개.
뒤에도 두 개로 추가됐어요. 예.
이는 곧 배기 라인에 문제가 생겼을 때 돈이 존나 깨진다.
무조건 돈이 많이 드는 거죠.
아, 한, 완벽하게 매연을 잡겠다.
대신에 이제 매연은 아예 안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뒤에 있으면 눈이 안 매워요.
그렇죠.
아무 그 디젤 티가 안 나요. 자, 그리고 뒤에 와서 뒤에 해치가 열리니까 보강.
보강.
혹시라도 견인할 때 또 뭐 뒤에 흔들릴까봐 그것도 있고.
그것도 보강. 예.
자, 이공디라 그런가 드라이브 샤프트가 되게 얇아요.
뭐 얇은 것만 가지고는 예전에 노사님이 얘기한 것처럼 슈퍼카들도 이렇게 얇은 게 있어요.
음.
소재를 좋은 걸 쓰면 강성이 나오면 대신 비싸겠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두께만 가지고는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뭐 얇긴 하네요.
음.
지금 상황 자체가.
우리가 그동안 비엠더블유를 정비를 워낙 많이 해서 딱 보면 아는데 얘는 flexible joint 갈기가 까다롭게 돼 있네요.
네.
방열판을 다 뜯어야 되네요.
안 달렸습니다.
아, 올? 이러면 나가리인데?
아, 요 앞에만 있습니다. 요 앞에만.
아, flexible joint를 앞에도 달아요?
예. 예. 여기, 여기에 지금 달려 있습니다. 여기.
아, 그래요?
예.
그러면은 여기는 잘 안 나가나?
거의 앞에는 안 나가요.
앞에, 뒤에 흔들림이 뒤에가 많으니까 이렇게.
예, 뒤에가 계속 이렇게 움직이는데 얘는 여기서 요만큼만 움직이니까 뒤에, 앞에는 거의 안 나오고 뒤에가 많이 나와요.
어, 어. 앞에는 안 나가고. 그러면 지금 우리가 flexible joint 작업을 많이 하잖아요.
많이 하죠.
사람들이 짜증나거든.
네.
얼마 안 탔는데 막 찢어지는 경우는 운이 나쁜 케이스니까.
네.
그럼 얘는 이제 그걸 알아서 없앤 건가요?
아, 그것도 있는 것 같고 개선을 좀 한 것 같아요.
이게 없어도 주행 승차감을 해치지 않는?
그러니까 승차감을, 예, 예, 앞에, 앞에를 더 좋은 소재를 썼던지, 원래 앞뒤로 달려 있었거든요.
어. 예.
두 개가 달려 있었는데 하나를 없앴다는 거는 이제 문제가 많이 됐다는 거죠. 결론은. 개선을 한 거죠.
신기하네.
네.
비엠더블유는 아까 엔진 쪽도 그렇고 뭔가 보면 전에 판매했던 차들이 뭔가 문제가 생기고 에이에스가 많이 생기는 부분들이 꼭 개선이 돼요.
삭제.
삭제하거나 옮기거나 위치를 바꾸거나 소재를 바꾸거나, 그래서 다시는 그런 문제가 재발되지 않도록 재발 방지 시스템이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아예 업그레이드를 하거나, 예, 옮기거나. 어, 예, 그렇죠. 아예 그런 식으로. 예. 아, 그렇죠.
언제쯤 벤츠나 아우디나 현대자동차는 그렇게 될까요?
아, 안 될 것 같습니다.
걔네는 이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문제들이 생겨요.
벤츠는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 되게 말랑말랑한 게 지금 들어갔거든요.
아, 얘는 이제 맥동 댐퍼.
이것도 그러면 배기 라인의 엔드에서의 흔들림을 잡기 위한?
그렇죠.
아, 요거 보면 얘는 검정색이고 여기도 지금 알루미늄에 달아놨어요.
네. 알루미늄 브라켓이요.
여기는 주황색이에요.
네.
알루미늄이에요.
네.
끝단인데도.
네.
이게 주황색하고 검정색이 색깔에 따라 강도가 다르다 그랬거든요.
다르죠.
왜 짝재기를 달았을까요?
아, 지금 배기가 이쪽에 걸려 있잖아요. 힘이 많이 온다.
예, 예.
그럼 이쪽이 많이 더 흔들릴 거 아니에요.
아, 여긴 더 짧고 여긴 더 길고.
네, 짧고, 길고.
그러니까 이제 흔들림이 다르니까
그렇죠. 여기는 힘을 많이 받고 진폭이 작은 대신에 여기는 여기서 멀어지니까 흔들림이 더 많이 출렁출렁 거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니, 진폭은 세고 힘은 약하게 걸리는 거예요.
진폭은 약하고, 진폭은 세고 힘은 약하고. 그러니까 흔들림은 큰데 힘은 약하고, 여기는 흔들림은 약하, 적은데 힘이 세고 힘이 많이 받는 거고.
어, 그, 그렇죠. 힘이 많이 받는 거고.
그러니까 길이도 다르고 배기 라인이 이쪽에서 갔으니까 좌우측에 가는 흔들림과 힘의, 흔들림의 폭과 힘의 양이 다르니까 다르게 한다.
그렇죠. 다르게 가는 거죠.
다른 제조사들이 이렇게 한 거 못 봤잖아요.
못 봤죠.
아예 안 달거나
아예 안 달거나 아니면 그냥 아, 똑같은데 그냥 두 개 달아버리잖아요. 그냥.
또 용접으로 붙이거나.
뭐 이유 없이 다른 건지 아니면 그냥 다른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달아놓는 경우가 있죠.
어. 역시 비엠더블유네요. 이거 하나만 보더라도 비엠더블유의 진심이 보이네요.
그렇죠. 이제 보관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네.
여기는 이제 알루미늄 합금을 쓴 거고, 진동하게.
진동 안 가게.
여기는 튼튼하게. 이거, 이거 되게 비싸거든요, 솔직히.
아, 그죠. 알루미늄으로 저렇게 피라미드를 쌓는 건 쉽지가 않죠.
쉽지 않죠.
다 용접해갖고 만드는 건데. 역시 bmw.
자, 팀장님, 디젤에 대해서, 이 차에 대해서는 말할 것도 없고, 팀장님이 생각하는 디젤, 디젤에 대해서 한번 시청자들한테 살짝 한번 브리핑 한번 해주죠.
네. 네. 아, 일단은 뭐 미국 같은 거대한 이제 전기를 많이 생산할 수 있고 원자력이 많은 나라 빼고는 저희 같이 이제 발전소가 부족한 국가들 같은 경우에 이제 유럽도 마찬가지고요.
음, 음.
어, 전기차로 가기에는 좀 무리수가 많지 않나.
아직은 멀었죠.
저는 예, 아직 아, 한참 멀었고 혹여나 이제 안 될 수도 있다는 전 생각이 좀 들거든요.
어, 그 정도까지?
예, 전 전기차, 예.
전기가?
왜냐면 전기를 하기 위해선 인프라 구축부터 생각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지금 너무 섣불리 터트린 것 같아요.
그리고 전기세도, 아, 저는요?
아니, 전기차 시장을.
응. 아, 전기, 맞아요. 예.
네.
그래서 너무 섣부르게 기업을 위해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음,
기업을 위해서 너무 빨리 어, 정부가 움직이는 게 아니냐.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유럽이나 이제 이런 일본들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로 그렇게 빠르게 안 가고, 안 가고 있거든요.
음, 음,
다 이유가 있거든요. 그래서 음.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하고 전기차를 너무 급하게 상-, 좀 구매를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음.
디젤차도 앞으로 충분히 예, 멀리 갈 수 있고 연비도 좋고, 어, 친환경 기술들이 많기 때문에 어, 저는 디젤차 굉장히 선호하고 있습니다.
독일에서 지금 파라핀 디젤이 승인이 났잖아요.
아, 이미 다, 한, 벌써 한 일, 이 년 됐습니다.
이미 났죠. 어, 파라핀 디젤 같은 경우 엄청나게 환경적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거의 구십 퍼센트 줄어듭니다. 현재 조건에서.
어, 현재 배기가스의 조건이 구십 퍼센트 줄어드는, 힘도 거의 유지되면서 연비도 그대로 가고.
조건에서, 예. 네, 줄어드는 겁니다. 아, 그대로 가는 거죠. 그대로 가죠.
음. 자, 우리 윤수는 네. 디젤차에 대해서 뭐 사실 아직 잘 모르겠지만 오늘 이 디젤차 박 팀장이 설명해 준 거 쭉 들어보니까 어떤 느낌?
네. 어, 사실 디젤보다는 제가 가솔린 차를 더 조용해서 좋아하는데, 어, 이렇게, 이렇게 봤을 때도 뭔가 되게 탄탄하게 잘 만들었고, 조용하고 하다고 해서 한번 타보고 싶어요, 이것도.
아, 타봐야지.
음, 타봐야 알 것 같아요.
디젤은 느껴봐야 돼.
예, 맞아요.
저는 사실 재작년부터인가? 오이삼 디젤이 나왔을 때부터, 그리고 마일드 하부가 들어가는 비엠더블유의 디젤 엔진을 강력하게 추천하는 사람이거든요. 저는 원래 디젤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는데 요즘에 나오는 bmw 디젤 엔진들이 특히나 마음에 들어요. 지금 유류값 싸고 지금 전기차에 대한 이 방향성이 약간 지금 좀 흔들림이 있기 때문에 저나 박 팀장이 전기차를 가지 말라라고 말하진 않아요. 아직 시간을 충분히 갖고 생각하자는 거죠.
그렇죠. 충분히 갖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굳이 급하게 갈 필요 없다.
아, 전혀 급할 필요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인프라가 어느 정도 구축되고 그럴 때까지는 가솔린이 됐던 디젤이 됐던 여러분들이 아직까지는 시간이 많다는 거고, 지금 나오는 비엠더블유의 이런 디젤 엔진은 상당히 실용적인 부분에서 꽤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심사숙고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그거고, bmw 엑스 쓰리는 물론 사실 제가 리뷰를 워낙 많이 했기 때문에 또 할 필요가 있겠냐 싶겠냐마는 어떤 성능이 나는지 제가 한번 제대로 리뷰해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둘, 셋! 브락스였습니다.